네, 안녕하세요. 파워디렉터 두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옥천의 유명한 관광지 중에 하나가 부소담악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물 위에 병풍처럼 떠 있는 바위 뭐 이래가지고 부소담악이라는 관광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주말에 많이 오는데요. 그곳에서 버스킹을 하시는 낭만 부부라는 부부가 있어요. 제가 이제 브이로그 비슷하게 이렇게 하나 영상을 찍었어요. 그걸 가지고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파워 디렉터를 먼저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디렉터. 오늘 강의할 내용은 영상과 영상 사이에 그 전환 효과 주는 방법들, 네, 그런 걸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간단한 거지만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영상을 먼저 불러오겠습니다. 영상은 항상 한 폴더 안에 모아놔야 돼요. 저는 9월 19일에 촬영한 영상들을 이렇게 모아놨고요. 관련 영상들을 소스들이 한 군데 있어야 작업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폴더를 먼저 만드시고 그 안에 관련 영상들을 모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오늘 영상을 만들 전체를 다 불러와도 되는데 저는 위에 있는 요 고프로를 들고 가면서 찍었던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를 불러올게요. 7개인가요? 7개 정도 됩니다. 첫 번째 영상은 가는 길, 두 번째 영상은 도착해서 그 주변 상황을 한번 찍었고요. 세 번째 영상부터는 공연 내용들을 촬영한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가는 길을 만든다고 하면 첫 번째, 두 번째 영상 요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으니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영상을 불러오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을 타임라인에 배치를 했어요. 앞부분에는 카메라를 켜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마 카메라 각도도 지금 돌아가 있기도 하고 뭐 그러네요. 스페이스바 눌러서 재생을 시켜보면 이렇게 영상이 재생되면서 소리까지 나옵니다. 지금 이제 컴퓨터 소리가 지금 녹화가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컴퓨터에도 지금 발자국 소리와 제가 걸어가는 소리 뭐 이런 것들이 주변에 있는 소음들 이런 것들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영상을 일단 좀 커트를 먼저 좀 하겠습니다. 앞부분에 이제 좀 시작할 만한 여기는 좀 각도가 좀 안 맞는 것 같고요. 조금 기다렸다가 좀 더 가볼까요? 그냥 속도를 빨리 해서 예, 요 정도부터 하면 되겠네요. 예, 여기부터 할까요? 예, 여기 그 부소담악 들어간 입구가 이렇게 차가 통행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막아놨어요. 그래서 사실 이게 사람 통행하지 말라고 막아놓은 것처럼 보여가지고 처음에 부소담악 그 관광지임에도 불구하고 갔을 때 못 찾아가지고 저도 헤맸던 적이 있는데, 예, 여기를 통과해야 됩니다. 어쨌든 여기서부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T 요거 누르면 돼요. 영상을 찍어놓고 요 위에 있는 요 단추를 누르면, 요 단추 누르면 현재 지시자가 있는 요 위치를 기준으로 잘려지거든요. 영상을 선택하고 자르면 요거만 잘려지고, 영상을 선택하지 않고 바깥쪽 빈 공간 이런 곳을 찍고 요 단추를 누르면 이 지시선에 걸리는 모든 영상, 트랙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 여러 개의 트랙에 걸리는 모든 영상들이 다 잘라집니다.
지금 뭐 하나밖에 없으니까 뭐 선택하든 안 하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리고 요 단축보다는 마우스를 클릭하고 컨트롤 T를 이용해서 많이 합니다. 컨트롤 T를 누르면 자동으로 그 지시자가 딱 있는 곳이 잘라집니다. 그래서 앞에 거는 필요가 없으니까 지워야 되는데, 지울 때도 찍고 뭐 오른쪽 마우스에서 지우고 하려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서 얘도 단축키로 합니다. 그냥 delete를 누르면, 자, 한번 설명드릴게요. 영상을 필요 없는 부분 삭제하는 겁니다. 마우스를 찍고 delete를 누르면 이렇게 세 개가 나와요. 그래서 또 한 번 선택해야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단축키 뒤에 있는 단축키를 외우는 게 좋거든요. 자, 간격 제거 및 만들기라는 건 뭐냐면 요 클립 하나, 좀 커트되어 있는, 잘라져 있는 요 영상을 지우면서 요 공간을 비워두는 거예요. 자, 제가 해볼게요. 마우스 찍어놓고 아까 Shift Delete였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영상이 이렇게 지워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돼야 될 필요가 간혹가다 또 있긴 합니다. 이제 영상을 다 맞춰놨는데 그 싱크 맞추고 다른 영상이랑 다 같이 맞춰놨는데 요거 하나만 당겨지면 또 안 되니까 이거를 써야 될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Shift Delete입니다. 자, 다시 영상 컨트롤 Z로 다시 살려놓을게요. 자, 이번엔 두 번째 거 지워보겠습니다. Delete 누르면 두 번째가 이렇게 간격 제거 및 채우기 나오는데, 이건 뭐냐면 이 영상을 지우면서 뒤에 있는 거를 땡겨오는 거예요. 예, 한번 해볼게요. 자, 마우스 찍어놓고 컨트롤 Delete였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땡겨와요. 그런데 얘도 문제가 조금 있어요. 사실은 저는 얘를 많이 쓰긴 합니다. 뭐 이제 처음에 컷 편집을 미리 다 해놓은 다음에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걸 제일 많이 쓰긴 하는데, 이거의 문제는, 자, 다른 영상을 하나 갖다 놔 볼게요. 자, 여기 실행 취소를 시켜야겠다. 잠깐만요. 예, 다른 영상을 하나 갖다 놓고, 자, 컨트롤 Delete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컨트롤 Delete를 누르면 이렇게 지워지면서 위에 있는 1번 트랙만 땡겨오는 게 보이시죠? 그죠? 이 밑에 건 안 움직였잖아요. 1번 트랙만 땡겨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싱크를 다 맞춰놨는데 얘만 땡겨오면 다 엉망이 돼버리잖아요. 또 다시 맞춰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 생각 못하고 그냥 막 땡기면 뒤쪽에 있는 영상들은 다 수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트랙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일 때, 트랙이 하나가 아니라 다 세팅해 놓은, 거의 마지막 부분 단계에 가서 다 세팅해 놓은 거에서 조금씩 시간을 줄이거나 뭐 이러기 위해서 땡기는 경우가 많겠죠. 그럴 때는 선택해 놓고 Alt Delete예요. Delete 키 눌러보면 세 번째 겁니다. Alt Delete 누르면 모든 클립이 다 땡겨와요. 자, 해볼게요. Alt 요거 누르고 Alt Delete 누르면 이렇게 얘도 밑에 있는 2번 트랙까지 땡겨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모든 영상들이 다 땡겨오는 거기 때문에 싱크를 다 맞춰놓은 상태에서는 세 번째 Alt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각각 세 개를 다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Shift 누르고 땡기면 빈칸이 남는다는 거, 컨트롤 누르고 땡기면 자기 트랙만 땡겨오는 거, 네, Alt 키 누르고 땡기면 모든 트랙이 다 땡겨온다는 거. 요걸 알고 계시면 적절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저는 Control Delete를 많이 쓰니까 Control Delete로 일단 하는 걸로 하고 2번 트랙은 아직 편집이 안 됩니다. 자, 영상을 이렇게 쭉 진행하다가 이제 밑에다가 이제 자막을 넣을 거예요.
분명하게 갓길에 세우고
이제 자막 처리하는 거는 프리미어라는 프로그램에서는 자동으로 이렇게 자막을 넣어주는 과정이 있어요. 근데 아직은 이 파워 디렉터에서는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 자막을 넣고 싶다 보면 단축키 F12를 누르시고, 예, 키보드 F12 누르면 이렇게 자막을 넣을 수 있는 그 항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원하는 곳에, 지시자가 있는 곳에 갖다 놓고 여기 더하기 누르면 자막을 넣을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넣어볼게요. 이것은 자막입니다. 써보겠습니다. 자, 더하기 눌렀더니 현재 시간 있는 곳에 자막이 하나 생겼죠. 제일 위에, 자막은 항상 별도로 관리됩니다. 제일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내용을 쓰면 돼요. 여기는 자막입니다. 쓰고 마우스 찍어보면 자, 이렇게 자막이 아래쪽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와야 되는데 뭔가
요 자막을 이제 글씨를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세팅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잖아요. 그러면 아래쪽에 여기 설정하는 내용들도 있어요. 가운데 놓을 거냐, 왼쪽에 놓을 거냐, 뭐 그 뒤에 배경을 넣을 거냐, 이런 걸 설정할 것이 있는데, 지금은 오늘은 이제 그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설정을 하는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좀 이따가 저는 자막 작업을 다 해야 돼요. <laughs> 프리미어로 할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일단 그래도 한번 어쨌든 자막 작업을 나중에 할 거고요. 자, 오늘 할 내용은 미디어룸에 있는 다른 영상을 불러다 놓고 요 영상과 요 영상이 전환될 때, 자, 한번 재생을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진행하다가 너무 멀다. 확대시켜 볼까요? 자, 많이 확대시키고, 자, 화면이 넘어갈 때 이렇게 갑자기 팡 넘어가는 게 좀 보기 안 좋잖아요. 그래서 전환 효과라는 걸 주로 넣게 되는데 무조건 다 넣으면 안 됩니다. 전환 효과도 필요할 때 넣어야 돼요. 전환 효과가 여기 왼쪽에 전환 룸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번개 모양 있는 거, 두 개 영상이 갈라지면 사이에 뭐가 들어가 있죠? 여기 전환 룸이라는 곳인데 거기에 뭐 다양하게 있을 수가 있어요. 사실은 아무리 많아봤자 전환 효과를 잘 집어넣는 거는 않는 것처럼 보이는 게 잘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다가 화려한 효과를 뭔가 넣고 싶다, 뭐 그럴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은 사진 같은 걸 전환할 때는 화려한 효과를 넣는 게 좋아요. 눈에 탁 띄게. 그런데 사진이 아니라 영상과 영상을 연결할 때는 제일 좋은 게 페이드 효과예요. 그래서 저는 모든 컨텐츠에서 제일 끝에 피읍이니까 거의 끝에 있겠죠. 그래서 피읍에서 거꾸로 올라가서 페이드, 여기 있네. 페이드. 요거 페이드도 파워디렉터 20으로 올라오면서 꽤 그 종류가 많아졌는데 뭐 제일 무난한 게 요겁니다. 자, 요걸 한번 끌어다 놓을 겁니다. 사실은 여기 즐겨찾기 추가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즐겨찾기 들어가면 바로 나오긴 하는데 제가 쓰는 게 딱 정해져 있거든요. 자, 그럼 넣어볼게요. 자, 페이드 효과를 끌어다가 요 영상과 영상의 사이에 넣는 거예요. 자, 이렇게 놔보면 뭘 설명하려고 하냐면, 자, 지금 보세요.
자, 진행하면 네, 이렇게 영상이 지금 전환되는 게 보입니다. 한쪽이 흐려지고 페이드 효과가 그런 거잖아요. 앞쪽 영상은 점점 사라지고 뒤쪽 영상은 점점 나타나고, 네, 그런 게 페이드 효과인데 이 페이드 효과는 문제가 있어요. 자, 보세요. 확대를 좀 시켜볼게요. 예, 이렇게 확대를 좀 시켜볼게요. 자, 페이드 효과가 여기 요건데 요만큼 길이의 페이드 효과가 들어가거든요. 영상이 여기서 끝났어요. 더 이상 나올 영상이 없어요. 더 이상 나올 영상이 없는데 점점 화면은 어두워져야 되거든요. 그리고 뒤에 영상은 지금 제가 그냥 컷 편집 안 하고 그냥 끌어다 놓은 거잖아요. 영상 여기부터 시작이에요. 더 이상 나올 게 없는데 앞부분 이만큼이 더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게 점점 점점 환해지면서 나오죠. 그래서 지금 보면 되게 부자연스러워요. 여기 미리 보기 화면을 보면 영상이 정지되어 있는 모습이 잠깐 나옵니다. 그죠? 예. 앞부분도 그렇고 뒷부분도 그렇고 가다가 사라지다가 정지되고 나타나기 전에 정지돼 있다가 나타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파워 디렉터는 요거를 기본 설정이 지금 이게 아니거든요. 자, 이제 제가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이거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 따닥 누르고 들어가 보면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 페이드 효과 넣은 거에 대한 효과가 두 개가 있습니다. 기본 설정은 사실은 오버랩이에요. 이 오버랩이 뭐냐면 지금 보셨나요? 지금 여기 움직이죠? 십자가로 돼 있는 게 이제 제가 이제 crossfade를 주로 많이 써가지고 이제 요걸로 저는 기본 설정 해놨는데 일반적으로는 오버랩으로 기본 설정이 돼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영상과 영상을 그냥 임의대로 합쳐버려요. 그냥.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뒤쪽 영상이 없는 거를 페이드 효과 하려니까 이상하잖아요. 앞쪽 영상은 앞에가 없으니까 좀 이상하고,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그냥 영상을 합쳐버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요만큼이 겹쳐 있는 거죠. 다시 자 해볼게요. 원래는 좀 한번 재생 한번 해볼까요? 재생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예, 좀 아까보다는 그래도 움직이는 게 계속 나오니까 전환되는 효과가 예, 이렇게 잘 됩니다. 그죠? 멈춰 있는 건 안 보이죠? 자, 이게 쉽게 말하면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페이드 효과를 지우겠습니다. 지울 때는 마우스 찍고 지우면 돼요. 자, 지금 영상이 잘렸는지 안 잘렸는지 모르겠네요. 앞에 게 잘렸나? 네, 안 잘렸네요, 다행히. 자, 이렇게 놓고 페이드 효과를 주면 영상이 여기 앞쪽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 뒤쪽 영상은 여기서 시작이니까 페이드 효과가 잘 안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거를 요만큼을, 그러니까 트랙 2번으로 내린다면 요만큼을 겹쳐 놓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사라지고 점점 나타나고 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기본 페이드 효과의 설정이에요. 네, 그렇게 돼 있는 게 좋을 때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저는 사실은 영상의 모든 촬영들은 대부분 끝부분을 좀 잘라요, 사실은. 그죠? 이렇게 가다가 한 요 정도 재생하다가 뒷부분 흔들리거든요. 이제 카메라를 끄는 작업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카메라를 끄는 작업, 아이고, 겹쳐기네. <laughs> 카메라를 끄는 작업 때문에 이렇게 재생하다 보면 이렇게 막 흔들리고 옆으로 각도 남았고 그래요. 그래서 보통은 영상을 자릅니다. 컨트롤 T겠죠? 컨트롤 T로 뒤에 자르고, 시작도 마찬가지예요. 시작도 카메라를 켜는 작업 때문에 분명히 앞부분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한 이 정도 지나가서, 저 배가 지나가는 거 찍었는데 여기부터 할게요. 앞부분을 잘라요. 그래서 아이고, 여기 컨트롤 T, 컨트롤 delete. 자, 잘라서 붙이면, 이렇게 붙이면은 사실 여기 뒤쪽에 조금 있고 앞쪽에도 조금 서로 있으니까 안 보이는 부분이지만 잘라낸 부분이지만 있으니까 페이드 효과 잘 들어가고 오거든요. 억지로 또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다 싱크를 맞춰놨어요, 뒤에. 근데 페이드 효과 주겠다고 페이드 효과를 딱 끌어다 놓으면 또 싱크가 다 깨져버려요. 네, 그죠? 다른 소리 맞춘 거, 영상이랑 맞춘 것들이 다 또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 설정을, 페이드의 기본 설정을 오버랩이 아니라 크로스, 그러니까 십자가로 바꿔놓습니다. 자, 어떻게 바꾸냐면, 자, 설명 좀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파워 디렉터는 오른쪽 위에 여기 톱니바퀴가 있어요. 설정하는 거가 있는데, 자, 톱니바퀴를 찍어 보시면 이렇게 이런 설정하는 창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화면 전환 효과에 대한 거를 이제 여기서 설정을 바꾸는 거예요. 두 번째 칸에 있는 편집에 가보시면 여기 기본 전환 규칙 설정하고 나오죠. 여기 십자가로 돼 있어요. 이제 저는 이제 십자가로 좀 바꾼 거고요. 기본 설정은 오버랩이에요. 가급적이면 십자가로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자, 확인 누르시고 이제 끌어다 놔볼게요. 오버랩이라고 돼 있을 때는 자동으로 당겨지는데 페이드 효과를 끌어다 놔도 지금 이제 십자가로 돼 있기 때문에 당겨지지 않죠. 그냥 요 효과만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페이드 효과를 이렇게 주는 방법도 있어요. 굳이 끌어다 놓기가 귀찮다 그러면 이 영상을 이만큼 겹쳐놔요. 네, 그냥 원래 이제 삽입을 하면 이제 뒤쪽에 따로 있었겠죠? 요거를 끌어다가 요만큼 겹쳐요. 딱 놓으면 어떻게 할 거냐 물어보는데 그 crossfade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걸 찍어도 crossfade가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해볼까요? 재생을 시켜보면 아까 그 겹친 부분이 자동으로 페이드 효과가 자동으로 들어가요. 겹쳐진 부분만큼. 그러니까 나는 페이드 효과를 좀 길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를 많이 당기면 돼요. 그럼 점점 점점 어두워지는 게 좀 느리게 어두워지겠죠. 페이드 효과가 길으니까. 그죠? 이렇게 서서히 바뀌고 서서히 나타나고. 네. 간혹 이제 이렇게 좀 느리게 전환해야 되는 효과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 핵심은 페이드 효과를 어떻게 주느냐, 전환 효과를 어떻게 주냐 하는데, 전환 효과 중에 가장 대표적인 페이드 효과를 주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본 설정은 오버랩이에요. 근데 오버랩을 오른쪽 상단에 있는 그 톱니바퀴 들어가서 편집에 들어가 가지고 설정을 바꿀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프리미어에서는 단축키가 있어서 좀 쉬운데 여기는 단축키가 없기 때문에 즐겨찾기에 꼭 추가해서 즐겨찾기에 있는 페이드 효과로 갖다가 원하는 대로 갖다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전환 효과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간단한 파워디렉터 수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